아, 내 앞에 한 명.
많아?
주먹.
얼마나 있냐?
한 squad. 다 옥상, 야, 야, squad 다 옥상에 내렸다.
한 squad?
아, 내 총이 없어.
총 있냐?
아,
총 없지? 이 층 바로 가자.
총 없다. 이 층에도 내려온다, 또.
어, 총. 씨발. 누구임?
내가 내가 총 먹었어.
나샤.
Nice, nice.
哥们稳点稳。
중국 애들. <laughs> 응.
중국 애들이야? 중국 애들은 이겨야지, 씨발. 어딨어?
옥상 그 문 앞에.
옥상문?
응.
너 안 내려왔어?
兄弟，能不能不打了？兄弟，兄弟， 好不
응.
여기 근처에 있다.
好？不打了。
아, 계속 중국말 들려. 아씨.
음.
영, 씨발. 죽였다.
Nice.
응?
야, 너 옥상이야, 아직? 어, 뭐야.
어, 나 아직 저 지키고 있어.
씨발, 맞았다. 아, 나 한 방 맞았어.
大哥，大哥，大哥，大哥，不要补我！
나 총도 없어.
哎，谢谢大哥，谢谢大哥，大哥再见，大哥，大哥。
피가 없어.
<laughs> 야, 씨.
뭐라는 거야?
중국 애들 따고, 따고.
야, 여기.
형님, 형님. <laughs> 살려주세요.
아, <laughs> 아, 아, 내 지금 일곱 발밖에 안
<laughs>
야,
남았다.